몸속 미세 플라스틱을 배출시켜주는 음식 4가지. 바로 알아보시죠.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, 먹는 음식, 심지어 공기 속에도 이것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바로 미세 플라스틱입니다. 보이지 않는 이 작은 조각들이 몸속에 쌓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첫째, 염증과 세포 손상. 미세 플라스틱은 몸속에 들어오면 면역 체계를 자극해서 염증을 만듭니다. 또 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 스트레스가 생겨서 노화를 빠르게 하고 각종 만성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장 건강 악화. 특히 장 속에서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. 좋은 균은 줄이고 나쁜 균은 늘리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장염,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호르몬 교란. 일부 플라스틱에는 환경 호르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이게 몸속에 쌓이면 호르몬 균형이 깨져서 갑상선 문제나 대사장애, 심하면 생식 건강까지 나빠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혈관과 장기 침투. 더 무서운 건 최근 연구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혈액, 폐, 심지어 태반에서도 발견됐다는 사실이에요. 장벽을 넘어 혈관으로 들어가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심장병 같은 순환기 질환 위험도 높아집니다. 다섯 번째, 장기적 위험성. 아직 모든 게 다 밝혀지진 않았지만 연구자들은 미세 플라스틱이 암, 심혈관 질환, 호흡기 질환과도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. 작은 플라스틱이지만 그 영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. 몸속 미세 플라스틱을 녹여주는 음식 4가지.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
미.